아버지의 식권. 민석은 평범한 직장인이다. 구내식당에서 매일 점심을 먹고 무표정하게 오후를 보낸다. 아버지는 3년 전 정년퇴직을 하셨다. 이제 집에서 조용히 텃밭을 가꾸시고 가끔 TV를 보신다. 어느 날 식당 아주머니가 식권을 건넨다. 아버님이 다녀가셨어요. 민석은 순간 멈칫한다. 저희 아버지가요? 아주머니는 웃으며 말한다. 한 달에 한 번 와서 식권 2장씩 꼭 사가세요. 민석은 대꾸하지 못하고 그저 고개만 끄덕였다. 그날 밤 아버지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왠지 모르게 마음이 묵직했다. 다음 달 다시 식권을 받는다. 이번엔 작게 접힌 메모 한 장이 붙어 있다. 오늘도 고생했다. 밥값은 아빠가 낸다. 민석은 조용히 회사를 나와 아버지를 따라가 본다. 작은 공원 벤치. 아버지는 늘 하던 양복 차림으로 앉아 있었다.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민석은 처음으로 눈물이 났다. 집에 돌아온 밤, 민석은 식탁 위에 식권 2장을 올려둔다. 그리고 한마디를 덧붙인다. 다음 달엔 제가 살게요. 가장 조용한 응원이 가장 깊은 사랑이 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료 구독 부탁드립니다.